심순이네 집은 언제나 웃음꽃이 피어났어요. 심순이와 아빠는 서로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죠. 아빠는 정원을 가꾸는 것을 좋아했지만 가끔 깜빡하는 일이 많았어요. 심순아, 물뿌리개가 어디 갔지? 아빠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었어요. 심순이는 싱긋 웃으며 물뿌리개를 건네주었어요. 아빠, 여기 있잖아요. 아빠는 멋쩍게 웃으며 심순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죠. 다음 날은 심순이의 생일이었어요. 아빠는 심순이 몰래 케이크를 만들고 있었어요. 어라, 설탕이 어디 갔지? 아빠는 또다시 주방을 두리번거렸어요. 심순이는 조용히 다가가서 설탕 봉지를 아빠 손에 쥐어주었어요. 아빠, 설탕은 여기 있었어요. 아빠는 심순이의 손을 잡고 고마워하며 말했어요. 우리 심순이는 아빠의 보물이야. 아빠의 깜빡이는 습관은 심순이에게는 익숙한 일이었어요. 어느 날은 아빠가 안경을 찾고 있었어요. 심순아, 아빠 안경 못 봤니? 심순이는 웃음을 참으며 아빠의 머리를 가리켰어요. 아빠, 안경은 아빠 머리 위에 있잖아요. 아빠와 심순이는 함께 크게 웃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빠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했어요. 심순아, 큰일 났다. 올해 호박 대회에 내려고 아껴둔 씨앗이 사라졌어. 아빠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 심순이는 아빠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아빠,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찾아볼게요. 심순이는 아빠가 씨앗을 어디에 두었을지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빠는 중요한 물건을 항상 특별한 곳에 두곤 하셨지. 심순이는 아빠의 방으로 들어갔어요. 심순이는 아빠의 책상 서랍을 열어보고 침대 밑도 들여다보았어요. 그러다 문득 아빠의 낡은 장화가 눈에 들어왔어요. 아빠는 비 오는 날에만 신는 장화를 아끼셨거든요. 심순이는 장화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그리고 그 안에 작은 나무 상자가 들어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심순이는 조심스럽게 상자를 꺼내 열어보았어요. 그 안에는 반짝이는 호박 씨앗이 들어있었죠. 찾았다. 심순이는 기쁨에 소리쳤어요. 심순이는 씨앗을 들고 정원으로 달려갔어요. 아빠, 여기 있어요. 씨앗을 찾았어요. 아빠는 씨앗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아, 맞다. 내가 가장 아끼는 물건이라서 장화 속에 넣어뒀었지. 아빠는 심순이를 꼭 안아주었어요. 아빠와 심순이는 씨앗을 정성껏 심고 매일 물을 주었어요. 씨앗은 무럭무럭 자라나서 세상에서 가장 크고 튼튼한 호박이 되었어요. 호박은 황금빛으로 빛났죠. 호박 대회에서 아빠와 심순이의 호박은 일 등을 차지했어요. 아빠는 심순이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심순아, 이 호박보다 더 소중한 건 바로 너란다. 네가 아빠의 가장 큰 보물이란다. 심순이는 아빠의 말에 활짝 웃었어요.